매매를 하다 보면 캔들을 식별하는 게 초보자들한테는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요즘에 많이 사용하고 있는 차트 프로그램인 트레이딩뷰를 활용한다면 특정 캔들 패턴이 나타나는 위치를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. 우선 트레이딩뷰에 접속을 하셔서 인디케이터 탭을 클릭하고 검색에 engulfing 혹은 원하는 패턴명을 검색합니다. 자, 우선 engulfing을 검색했을 때 이 engulfing을 이렇게 누르게 되시면은 engulfing 패턴이 발생할 때마다 이 차트 위에 자동으로 표시가 됩니다. 이렇게 되면 매매할 때 이게 engulfing candle인지 망치형 캔들인지 하나하나 찾아보지 않아도 한눈에 쉽게 식별할 수 있게 됩니다. 끝으로 캔들 패턴은 유용한 도구지만 캔들 패턴이 나타났다고 해서 반드시 예측한 방향으로 가격이 움직이는 것은 아닙니다. 흔히 말하는 거짓 돌파, stop hunting, whipsaw 같은 움직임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때문에 캔들 패턴을 이용하셔서 매매를 하실 때에는 반드시 다른 패턴과 다른 보조지표를 함께 활용해서 신뢰도를 높이는 데 이용하여야지 승률을 높이실 수 있습니다.